영수회담 하루 만에 열린 민주당 회의, 이재명 대표의 국정기조 전환 요구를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했다며 날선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본인의 주장과 변명만 장황하게 늘어놓았습니다. 우이독경, my way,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실망이 매우 큽니다.
한 핵심 당직자는 대통령이 달라진 게 없으니 민주당도 바뀔 게 없다고 했는데 당 지도부는 채상병 특검법과 전세사기 특별법 등 쟁점 법안을 오월 임시국회에서 처리하겠다고 거듭 압박했습니다.
이것을 처리하지 않으면 이십일 대 국회는 정말 국민들에게 면목이 없게 될 겁니다. 오월 이일 국회 반드시 열게 만들 겁니다.
국민의힘은 어렵게 내디딘 협치의 첫발을 존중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의미 있는 자리를 어느 한쪽의 정치적 목표가 달성되지 않았다고 해서 폄훼하고 평가절하했어야 더 나은 다음을 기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정쟁을 유발할 법안을 처리하는 본회의에 동의하기 어렵다며 채상병 특검법 등 처리에도 반대 의사를 명확히 했습니다. 여야 원내대표는 김진표 국회의장 주재로 만나 오월 임시국회 일정을 논의했지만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영수회담으로 양측이 소통의 첫 장을 열었다는 공감대도 잠시, 쟁점 법안을 둘러싼 강대강 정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